자, 신형 코나인데요. <clears throat> 어, 솔직하게 이제 니로와 코나 솔직히 양대 산맥이었죠. 그런데 지금 이 차량이 나오면서 이제 그 양대 산맥, 절, 그 비교 우위에 있어서는 이제 얘가 좀 더 우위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앞서 앞전에 이제 디자인에서는 니로랑 코나랑 비교를 해봤을 때 니로가 훨씬 더 좀 사이즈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좀 더 넓고 쾌적하고 뭐 트렁크 공간도 더 좋았고 했어요. 근데 지금 신형 코나가 나오면서 실내 공간도 훨씬 더 넓어졌고 트렁크 공간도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니로보다 조금 더 쾌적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뭐 물론 제가 줄자대고 뭐 정확한 치수를 재보진 않았고 제원이 정확하게 뭐 머릿속에 있진 않은데 그냥 가시적으로만 봤을 때도 굉장히 커 보여요, 차가. 이게 뭐 소형 에스유브이인가 할 정도로 예, 그 과거의 코나랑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사이즈가 많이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. 이 차량 한번 제원 설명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자, 현대 디 올뉴 코나입니다. 디 올뉴 코나고 똑같이 일 점 육 예, 하이브리드 전기 플러스 가솔린으로 움직이는 차량이고 어, 누적 주행거리는 약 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지금 누적이 돼 있어요. 그 색깔은 흰색, <clears throat> 그리고 금액은 삼천팔십만 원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, 예, 완전 무사고라는 말은 우리 보험 이력도 없고, 그리고 이제 중고차 성능 상태 기록장에서도 무사고 진단이 완료된 그런 네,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최재민님 들어오셨네요. 성괴가 된 코나, 코도 했고 눈도 했고 코나. 네, 맞습니다. 마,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죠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코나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. 어, 저는 근데 디자인 굉장히 마, 이쁘게 잘 바뀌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, 굉장히 차가 좀 커져, 그 시각적으로 좀 커진 것 같고요. 그리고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, 예, 헤드라이트, 예, 요 라이트 부분이 이렇게 쭉 일자로 있으면서 좀 더 더 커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이제는 뭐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했는데 소형 에스유브이 같지 않은 그런 디자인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차량은 뭐 히스토리 자체가 뭐 아무런 교환도 없고요. 뭐 보험 이력도 없다 보니까 바로 뭐 컨디션 위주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추가 옵션부터 먼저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. 추가 옵션은 현대 스마트 센스와 그 스타일 원이 적용됐어요. 그래서 현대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이겠죠. 예, 스마트 크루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스타일은 외관적인 부분, 휠 모양이라든지 휠 인치가 더 커진다든지 헤드라이트 이런 모양이 이런, 이런 안개등 모양이 기본 이 스타일 적용이 안 된 차량하고 예, 좀 바뀐다, 예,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사실 거의 이 차량은 만 육천 킬로미터 뭐 준신차급 컨디션이었어 가지고 별로 뭐 말씀드릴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이 차량은 중고차예요. 지금 갓 공장에서 나온 신차는 아니고 중고차다 보니까 한번 쭉 한번 살펴볼 건데 뭐 말씀드릴 부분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번호판이 백삼십 호에 삼사공공이잖아요. 요거는 이제 최초로 이제 장기 렌트, 뭐 법인 렌트로 출고가 됐는데 저희가 위탁을 받-, 받아가지고 판매를 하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계약이 되면은 저희가 이제 번호판 변경 요청을 해가지고 번호판 변경해서 일반 분들도 탈 수 있는 이런 호자, 하자, 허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출고가 된다. 그러니까 요 번호판은 없는 번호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 네, 헤드라이트 부분에 크게 뭐 없고요. 깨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. 타이어 컨디션 당연히 뭐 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됐다 보니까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어 보이고, 휠 컨디션도 지금 여기에 좀 살짝 미세 스크래치 보이긴 하나 눈에 띄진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군데 이렇게 있고, 이런 플라스틱 가니쉬 같은 부분도 뭐 사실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된 차다 보니까 뭐 색이 바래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. 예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사이드미러도 말씀드릴 부분 없고, 조수석에, 예, 조수석 도어, 어, 이런 식으로 캐릭터 라인을 두 번을 이렇게 냈네요. 정말 이건 기술이죠. 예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예. 조수석 뒤쪽 도어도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고, 문콕 이런 거 지금 현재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예, 조수석 뒤 휠 타이어 컨디션도 양호합니다. 양호하고 타이어 뭐 많이 남아 있으니까 따로 말씀 안 드리고요. 그리고 트렁크 쪽 뒤쪽 썬팅 잘 발려져 있습니다. 뭐 보풀보풀 올라와 있는 그런 부분 없이 뭐 깔끔하게 잘 발려져 있고요. 그리고 예, 전동 트렁크는 적용이 안 됐네요. 네, 물리 트렁크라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타이어 수리킷 있고요. 네, 타이어 수리킷 있고, 그리고 음, 네, 뭐 크게 뭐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. 네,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은 어, 과거의 코나보다는 조금 더 시각적으로 커 보이는데요. 뭐 물론 줄자로 제가 이렇게 재보지는 못해서, 예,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확실하게는 눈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커 보인다. 과거 코나는 굉장히 짧았던 것 같거든요. 한 요만큼 한 뼘 정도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한 뼘 정도가 없었는데 지금 신형 코나는 그래도 조금 더 공간 자체가 넓어진 모습이고요. 와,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 이 안에 이 비닐도 안 뗐네요. <laughs> 이 안에 이거 비닐도 안 뗐어요. 이거. 예, 이거는 제가 일부러 안 떼고 있겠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요거 신차 산 것 같이 중고차를 샀지만 신차 산 기분을 내게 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모시고 와가지고 요거 떼십시오, 그럼 신차 산 것 같을 겁니다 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딱히 진짜 이 차량은 뭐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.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왔고 뭐 실내 담배 냄새도 없었어 가지고 크게 뭐 말씀드릴 부분 없고, 뒷자리도 사실 뭐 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면서 몇, 몇 명이나 태웠겠습니까? 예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최재민님께서 이제 뭐 니로랑 비슷하겠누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. 니로랑 비슷한 그 정도 사이즈가 이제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한번 실내 한번 볼게요. 실내 디스플레이가 와 엄청 넓어졌죠. 이렇게 일체형으로, 예, 쫙 있습니다. 예, 일체형으로 있고, 요 기어 노브 이름, 하, 이걸 뭐라고 하더라? column식 기어 노브인가? 예, 요거 우리 아이오닉 파이브에 적용이 됐죠. 이런 식으로. 네, 그냥 봐주시면 되고, 뭐 around view나 이런 거는 빠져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는 적용이 돼 있고요. 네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예, 그리고 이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이에요. 아날로그처럼 바늘이 올라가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. 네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음, 하이패스, 블루링크 적용 다 되어 있고요. 현대 스마트 센스가 있기 때문에 요 반자율주행 스마트 크루즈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죠. 네, 한번 보시면 되고, 요게 이제 신형 코나의 클락션 소리입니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요 스마트 키도 요 이 조약돌 키라고도 많이 불리죠. 네, 요런 식으로 네, 좀 두 개 다 있고, 막대키, 스페어 막대키까지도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일열 좌석에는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열선 핸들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중간에 이 센터, 센터 콘솔이 있는데 굉장히 좀 넓어진 것 같아요. 뭔가 좀 컵을 놓더라, 놓, 놓던지 뭐 휴대폰을 놔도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 보여집니다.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크게 뭐 없습니다. 예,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어요. 뭐 요런데 뭐 담배빵이 있다든지 뭐 그런 부분 없고, 뭐 깔끔하고요. 예, 얼룩 이런 것도 없고, 요런 식으로 비닐도 아직 안 뜯었어요. 요 양쪽으로 비닐도 아직 안 뜯었어요. 음. 그래서 뭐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이다. 그래도 뭐 물론 만 육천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어 그래도 좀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다라고 보여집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게 뭐 시트에 뭐 얼룩이라든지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어 보이고요. 예, 깔끔하게 잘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네, 코나 하이브리드 거의 준신차급 컨디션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까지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요 법인 장기 렌트 또는 뭐 장기 렌트로 출고가 돼가지고 제가 위탁 받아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, 계약을 하신다면은 요게 이제 일반 번호판, 일반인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번호판으로 교환을 해가지고 출고를 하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어, 이거 렌트카로 출시가 됐으면 뭐 제주도 같은데 이런 데 가서 뭐 하루 빌려서 하루 타고 뭐 반납하는 그런 렌트카로 쓰인 거 아닙니까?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우선적으로 제가 확실하게는 말씀을 못 드려요. 이게 뭐 거기서 쓰였다, 뭐 그건 아니다 라고. 왜? 이거는 개인정보상 말, 말을 안 해줘요. 캐피탈사에서도 이, 이 차가 어느 회사에서 어느 법인에서 썼냐고 물어봐도 그렇잖아요. 예. 내가 중고차를 팔았는데 아 거기 부산에 뭐 사시는 삼십 대 남성분께서 뭐 타시던 차인데 뭐 이렇게 하면 그건 어떻게 보면 개인정보 유출이에요. 그래서 말은 안 해주지만은 제가 그냥 딱 그 제 통밥으로 봤을 때 요 연식에 이천삼 년, 이천삼 년 이십삼 년 칠월식에 만 육천 킬로미터다. 그러면 이 막 타는 렌트카는 이 주행거리가 안 나오죠. 맞겠죠? 막 탄 렌트카가 그만큼의 수익성을 뽑아내려면은 적어도 이십삼 년 뭐 칠월 한 일 년 조금 안 됐는데 그런 만 육천 킬로미터가 안 되죠. 거의 한 이만, 이삼만 킬로미터 정도는 돼야겠죠. 그러니까 요렇게 한번 보신다면은 막탄 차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요 차량도 마찬가지로 네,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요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육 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꼭 연락을 주셔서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코나 하이브리드 네, 이십삼 년 칠월 그 차량 금액은 삼천팔십만 원.